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반도체 갑질이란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즘 칩 세계에서 가장 핫한 이슈는 미국 정부가 내건 반도체 보조금 수령 조건입니다. 일단 그 가드레일, 즉 안전 장치 조항이라는 중국에 대한 투자 제한 규정은 우려보다 완화된 측면이 있습니다. 첨단 공정은 십 년 내 십 퍼센트 이내 확장, 그 레거시 공정이라는 구공정은 십 년 내 오 퍼센트 확장 규정이 주로 적용됩니다. 아, 십 퍼센트, 오 퍼센트 기준은 웨이퍼 기준입니다. 아, 그런데 첨단 미세 공정으로 갈수록 아, 기술 고도화로 웨이퍼 한 장당 생산하는 칩의 양이 크게 많아지는 만큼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한숨 돌렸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안도의 한숨을 아, 내쉬기 무섭게 곧바로 미 정부의 보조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웨이퍼 종류별 생산 능력, 가동률, 그 예상 수율, 아, 생산 첫 해 판매 가격, 그 연도별 생산량과 판매 가격 증감 등을 모두 그 내야 한다는 아, 내용이 추가로 공개됐습니다. 일 급 정보를 다 내놓아야 보조금을 받는다는 뜻이죠. 우리 기업으로서는 아예 채, 제작 기술을, 그 칩 제작 기술을 다 보여달라는 본맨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쯤 되면 우리가 과거 역사를 둘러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 지금 미국은 아, 자국의 파운드리가 없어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을 미국의 아, 본토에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인텔, 마이크론 아, 등 미국 기업에 대한 지원도 급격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만약 인텔이 공언한 대로 이천이십사 년 아니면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 기술 리더십을 티에스엠씨 삼성으로부터 빼앗아 온다면 미국 정부는 어떻게 나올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벌써 미국은 삐딱선을 타고 있는데요. 국면의 진행 양상에 따라 동맹이라는 미국과 우리 간에도 경쟁과 긴장관계는 발생할 수밖에 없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과거 반도체 역사를 보면 일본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버림받고 실패했죠. 그 일본 정부는 미국과는 정치적 군사적 동맹이기 때문에 경제에 있어서는 시장 논리와 민간 기업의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원론적으로만 맞는 얘기일 뿐입니다. 아, 너무 안심하다, 아, 안심하면서 달리다 보니 자고 있던 그 호랑이 꼬리를 밟았고 잠에서 깬 호랑이는 일본을 어, 덥석 물었습니다. 동맹국인이 안심해도 된다는 것은 국제 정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현재 미국이란 호랑이 꼬리가 어떤 형태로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큰지 계속 예의주시해가면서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이 미래 패권의 코어인 이 반도체를 두고 미국과 중국의 강한 대립은 역사적인 흐름이고 우리는 미국 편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히 보면 서로 으르렁거리고 있는 미국과 중국이 몰래 협력을 도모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 어떤 특정 시점, 필요한 시점에 미중 관계가 변해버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신뢰관계의 그 의미와 양상이 동서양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미국, 중국과의 관계에서 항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일말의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는 가정 아래 촉각을 곤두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실 그 미국의 보조금 규정을 보면서 한국의 반도체 초심자 시절을 떠올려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천구백팔십 년대를 호령했던 일본 반도체는 이 거대 자본과 일본 특유의 장인 정신이 빚어낸 것이었습니다. 아, 디램 사업 초창기였던 천구백팔십오 년 삼성 매출은 일 위 기업인 일본의 엔이씨의 이십분의 일에 불과했습니다. 아, 삼성의 시장 순위는 고작 아, 세계 사십이 위였습니다. 사실 삼성이 메모리 반도체에서 급성장하는 데는 미국의 도움이 결정적이었는데요. 이 삼성이 이백오십육 케이 디램 개발에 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국 기업 마이크론의 기술 이전 덕분이었습니다. 아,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과 일본만 제작할 수 있었던 육십사 케이 디램을 마이크론의 설계 도면을 얻어와서 어, 절치부심 연구한 끝에 삼성은 육십사 케이 디램에 아, 성공할 수 있었고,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사 년 이백오십육 케이 디램도 내놓게 됩니다. 물론 마이크론은 기술을 호락호락 넘기지 않았습니다. 아, 기술 이전을 위한 우리 연수단은 아, 마이크론에 문전박대당했고 당초 육 개월로 예상했던 실제 미국 연수 기간은 사십 일로 급격히 축소됐습니다. 아, 그만큼 아, 기술 획득 과정이 아, 어려웠다는 뜻입니다. 아, 기술을 잡은 삼성은 그 가성비 높은 메모리로 방향을 틀었고, 아, 피씨 출하량 급증이라는 시장 흐름을 역행하고 극한의 품질만 추구했던 일본 메모리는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복귀해보면 아, 분명한 것은 미국 정부가 일본 반도체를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 지원을 용인했다는 점입니다. 아, 실리콘밸리가 축적한 메모리 기술이 한국으로 넘어올 때 워싱턴 정가는 제동을 걸지 않았습니다. 아, 미국으로서는 아, 슬슬 자존심을 드러내기 시작한 일본보다 아, 좀 더 충실한 동맹인 한국이 메모리 시장을 가져가는 게 낫다는 인식 아래 아, 삼성 성장을 용인한 측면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다시 한번 미국 보조금 사태를 보겠습니다. 이 반도체 보조금을 받으려면 핵심 기술 유, 핵심 기술 정보, 어, 유출 리스크를 감수해야 할 판입니다. 이 반도체의 수율 정보는 곧 원가 구조 공개와 같습니다. 어떤 기술을 어떻게 쓰고 어떤 공정을 도입했는지 민감한 정보를 경쟁사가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미국 마이크론에 이런 기밀이 들어갈 수 있다고 봐야 되, 봐야 되겠죠. 미국 정부에 내는 만큼 아마 아, 미국 기업들에게 다 들어갈 것입니다. 아, 미국 정부가 아, 주요 생산 판매 정보를 요구하는 것은 기업의 초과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게 아, 표면적인 목적인데요. 아, 미국 세금이 아, 해외 기업에 어, 보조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 국민을 설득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깐깐하게 아, 보조금 신청 아, 내용이나 절차를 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게 미국 입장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 수치를 통해서 핵심 기술 정보가 아, 외부로 미국 기업에게 유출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어, 수용하기 힘든 게 현실이죠. 이 최악의 경우는 어, 보조금을 안 받는 방안도 국내 기업이 어, 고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중국 공장입니다. 올 시월이면 미국의 대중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유예가 만기됩니다. 우리 기업으로서는 시월까지는 이유브이 장비나 뭐 디유브이 장비 같은 것들이 다 중국 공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미국 정부가 장비 수출 통제를 유예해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의 중국 공장에 대해서 말이죠. 하지만 또 유예 조치를 연장해야 하는 상황에서 어, 보조금을 안 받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유예 조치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뜻이죠. 만약에 이유브이 장비 등이 미국 우리 기업의 중국 공장에 들어올 수 없게 되면 중국 공장은 장비 최적화, 설비 최적화에 실패해서 종국에는 고철덩어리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쪽에서 만드는 메모리들이 구형으로 최신 제품으로는 만들기 힘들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미국 보조금을 받지 않게 되면 미국 정부로서는 우리 기업들이 중국 편에 선다는 메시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이미 삼성은 전체 낸드의 사십 퍼센트, 하이닉스는 디램의 사십오 퍼센트를 중국에서 생산 중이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인텔의 낸드 공장도 인수해서 전체 낸드의 이십 퍼센트도 중국에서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 그 자금, 잔금도 다 처리하지 못한 상황이 바로 하이닉스입니다. 미국 정부는 국립 반도체 기술센터를 만들어서 차세대 기술을 개발하고 차세대 노광 장비에서 신소재 개발, 양자 정보통신까지 향후 반도체 산업을 이끌 새 표준을 자국 미국 본토에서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패권을 확실히 틀어쥐겠다는 것이죠. 미국이 이런 차세대 반도체를 한국 기업의 중국 공장에서 생산하게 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미국의 중국 봉쇄 정책이 끝나지 않은 한 중국 리스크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원천기술 보유국이고 반도체 설계와 제조 장비, 부품 측면에서 압도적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이 중국을 배제하고 반도체 생태계를 새로 짜겠다고 나선 이상 우리도 전략을 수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중 갈등 속에서 한국이 어려운 결정을 하는 순간이 올 것이라는 전망을 항상 해왔지만 그 순간이 이전 예측보다 훨씬 더 일찍 왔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보조금 수용 조건과 과거 반도체 역사를 통해서 미국의 힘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